네, 안녕하세요. 온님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윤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네, 아, 우리, 우리 간만에 악수도 좀.
반갑습니다.
<laughs> 곁눈질을 해서 살짝 봤더니 시가, 시계가 굉장히 섹시하고 다소 여성스러운 느낌이 물씬 납니다.
네. 네, 맞아요.
아, 여성 시계인가요?
예, 여성 시계입니다.
어, 이 특별히 여성 시계를 가져온 이유가 있나요? 우리 다 남자가 보던데 보니까.
어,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댓글을 많이 남겨주시는데 많이 외로운 여성분들이 계세요.
네. 아, 아 시계 또 여성, 여성분들도 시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가요?
아, 많죠.
어, 그래요?
그런 여성분들을 위한.
아, 어, 정말 우리 윤 피디님, 어, 남녀 차별 없는, 네, 정말 시계 사랑.
네.
아, 윤 피디님.
네, 시계 사랑.
네. 자, 좋습니다. 그럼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 제품은 이제 불가리의 이제 세르펜티라는 모델이에요.
세르 팬티요?
예, 그 팬티가 아니고요. 이제 <laughs> 예, 세르펜티.
<laughs> 세르 팬티? 네. 네네, 알겠습니다.
예.
뭐 뜻이 있나요, 이름에?
예, 그 이제 뱀 모양인 거죠. 예, 실제로 시계도 이제 뱀 형상을 띠고 있어요.
네네. 아, 그러네요.
뱀 얼굴부터 이제 뱀.
뱀 꼬리까지 다이아몬드 같이 생긴 애가 막 박혀 있어요.
예. 다이아몬드 맞습니다.
아, 그래요?
예, 맞아요.
와. 아니, 다이아몬드는 일단 기본적으로 굉장히 비싼 거 아닙니까?
아, 어, 예, 그 이따 공개해요.
금액은 이따가 공개하도록 하죠. 네, 일단 궁금한 거가 많습니다. <laughs> 네, 일단 시계의 버클이라고 하나요? 뭐, 그 황금색이 좀 많이 띄.
예. 골드예요.
아, 그래요? <laughs> 어, 골드예요?
이 시계에 사용되는 이제, 어, 이제 금색 빛을 뜨는 거는 이제 십팔 케이 골드를 사용하고 있어요.
네. 네네. 어, 안에 좀 시계 안쪽도 좀 한번.
보이나요?
네, 오, 엄청 고급스러, 고급스러운데요?
네. 일단 이 뱀의 그 상징성이 있어요.
네. 네. 네네.
그 불가리 이제 상징이 좀 뱀과 연관이 많은 것도 사실이고, 이제 풍요, 지혜, 얘가 부활을 이제 상징하고 있는 뱀이
아, 그래요? 네네. 아, 뱀이? 아, 불가리 쪽에서? 아니면 어떤 나라에서?
그 어떤 나라겠죠.
나라, 어떤, 어떤 나라인지 모르시죠?
예, 저, 아, 예, 저는, 아, 아, 저는 뱀을 안 좋아해요. <laughs> 난 뱀.
<laughs> 아, 윤 피디님이 당황할 때 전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예, 아, 자꾸 당황을 시켜가지고
<laughs> 네, 뭐, 지혜, 풍요, 아, 부활을 의미하는.
부활. 예, 예.
아, 그러면, 아, 이 시계 모델명이 불가리사의 세르펜티?
예, 이제 불어로 이제 뱀.
네. 아, 그게 불어구나.
네, 맞아요.
사실 우리는, 우리나라는 약간 뱀이 건강을 상징해가지고 술에 담궈 먹고 막 이러잖아요.
네, 맞아요.
아, 그렇다고 여러분들 이거 술에 담궈 먹으시면 안 됩니다.
아, 큰일 나죠.
<laughs> 다이아몬드니까요.
예.
네. 자, 아, 근데 지금 일단 무엇보다도 불가리사 제품은 우리가 처음 보잖아요, 온리뷰에서.
네.
이게 여성분들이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우리가 차보기엔 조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성분을 준비해 주세요.
아, 제가요?
<laughs>
<laughs> 아, 우리 여성 모델분을 그러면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이크가 지금 안 들리니까 제가 인터뷰 짤막하게. 네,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네. <laughs> 네, 좋습니다. 저희, 저희 두, 둘의 메이크업을 담당하고 계십니다. 네, 혹시 남자친구는 있으신가요?
없습니다.
네, 아, 이 미모의 비결은, 네, 언제부터? 알겠습니다.
<laughs>
자, 일단 시계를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일단 여성분이 착용하는 걸 또 직접 보셔야 모델만 봐서 또 모를 수 있거든요. 오.
네, 일단 오른손, 오른 팔목에 착용을 하셨는데요. 네, 오, 아니, 여성분이 차시니까 굉장히 고급스럽고 미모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것 같아요.
네, 시계가
굉장히 그 고품스럽다 할까요?
예.
예, 그래서 그 품위가 확 올라가는 것 같아요. 본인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아니, 모르겠네.
아, 모르겠다고요? 네. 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금액대 아니겠습니까?
예.
네, 얼마인가요?
이 시계 금액대는 천사백만 원입니다.
얼마?
천사백만 원이에요.
대박. <laughs> 천사백만 원이요? 아, 이제 천사백만 원짜리를 두르고 계신 거예요, 지금?
예.
어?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오, 착용을, 금액을 들으니까 일단 후덜덜 하시고요. 아, 우리, 어, 수고해주신 우리 여성 모델분, 저희 메이크업을 담당해주신 우리 여성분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짝짝짝짝짝. 네. 근데 이거를 여성분이 직접 구입해서 착용하시기에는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습니다, 이거.
그렇죠. 그래서 이제 온님 같은 분들이 구매를 해서 선물을 드리는 거죠.
아니, 우리 윤님은 자꾸 나한테 팔라고 그래. 이거 온님이 몇 번 더 찍으면 이거 조만간 하나 사겠어, 나도. <laughs> 어떻게, 어떻게 결혼 예물, 예물로도 많이들 사용하시나요?
어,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예.
아, 왜냐면 이제 연령대가 좀 다양하시구나.
그리고 이제 디자인이 이제 본인의 마음에 들어야 되기 때문에, 음, 착용했을 때 어쨌거나 이제 미모를 한 단계 업해주는 시계라는 거.
음, 네. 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인정합니다. 정말 보는 순간, 와, 예쁘다, 섹시하다. 그리고 섹시한데 또 약간 그, 뭐랄까요. 되게 고급스러운 섹시함이랄까? 이런 느낌이 확 와요. 그래서 특히 우리 메이크업 담당해주시는 남자친구 없으신 우리 여성 모델분께서 착용하셨을 때 미모가 정말 확 돋보이더라고요.
아, 그러니까요.
네. 어, 우리 와이프 사주고 싶은데 우리 와이프한테는 안 맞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자, 우리 다음 편에는 어떤 모델을 만나볼 수 있을까요? 또 최근에 또 리뷰가 또 있으신가요? 어떤 댓글이?
댓글들이 이제 항상 있습니다.
네네.
더 많이 해주세요. 그래야지 저희가 더 준비를 할 수 있으니까요.
알겠습니다. 아, 우리 시계 전문가 윤님과 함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여성 시계 불가리사의 뭔 팬티요? <laughs>
세르펜티입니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